자, 칠 번 가보겠습니다. 자, 칠 번에 보시면 A, 어, 이, 일, 일, 그 다음에 B, 마이너스 일, 영, 이, 그 다음에 C, 삼, 마이너스 일, 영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엑스와이 평면 위의 점 P래요. 그러면 엑스와이 위의 점 P니까 P를 A, B, 영이라고 하고요. 그러면 같은 거리 있으니까 뭐 이렇게 세웁시다. 어, 에이피의 길이와 비피의 길이가 같다고 넣어서 양면 제곱해서 이렇게. 그 다음에 좀 쉬운 게 그래도 영, 영 들어간 거니까 비피의 제곱과 씨피의 제곱, 비피의 길이와 씨피의 길이가 같으니까 제곱해도 같다. 어차피 루트 벗기려고 제곱할 거니까 애초부터 저렇게 식 세울게요. 자, 그러면 에이피부터 해볼까요? 에이피. 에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, 음, 아, 요거 씨피로 바꿀게요. 어, 요거 씨피로 바꿀게요. 왜냐면 결국 두 개씩만, 미지수가 두 개이기 때문에 어, 두 개씩 조합해가지고 같다고 놓으면 되는데 씨피가 여기가 영, 영이니까 좀 더 식이 아니다. 이게 영이니까 더 식이 세워지기 편하겠네요. 죄송합니다. P로 갈게요. 음. 자, 그러면 에이피 제곱 플러스 비피, 에이피 제곱은 비피 제곱과 같다. 한번 해볼게요. 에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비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일의 제곱은 비피의 제곱, A 플러스 일의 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사. 그럼 여기서 전개 좀 해볼까요? 자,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사에이 플러스 사, B제곱 마이너스 이비 플러스 일 플러스 일은 A제곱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일, B제곱 플러스 사. 보시면 알겠지만 A제곱과 B제곱이 사라져요. A제곱이 사라지고 B제곱이 사라집니다. 그래서 자, 우변으로 다 이항할게요. 마이너스 사에이 넘어가면 육에이 했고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비 우변으로 넘어가서 이비 넘어갔고 사, 사 지우고 일, 일 집으면 일만 남네요. 육에이 플러스 이비는 일이라는 식이 하나 나오네요. 에이비 미지수 두 개니까 식 하나만 더 나오면 수월하게 풀 수 있습니다. 자, 비피제곱은 씨피제곱과 같다. 그럼 한번 해볼까요? A 플러스 일의 제곱 비제곱 플러스 사는 어, 씨피제곱 에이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B 플러스 일의 제곱 플러스 영의 제곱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. 자, 전개하면 a제곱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일 플러스 b제곱 플러스 사는 a제곱 마이너스 육에이 플러스 구 플러스 b제곱 플러스 이비 플러스 일. 그러면 지울 것들 지우면 되겠죠? a제곱 지우고 b제곱 지우고 음, 일도 지울까요? 예, 아예 지워버립시다. 이번에는 우변으로 들어가 볼게요. 그러면 이에이 더하기 육에이, 팔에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비는 음, 계산 잘해주세요. 넘어가니까 오네요. 그러면 팔 에이 플러스 마이너스 이 비는 오, 그 다음에 육 에이 플러스 이 비가 일, 응? 이거 맞나? 십사 에이가 육, A는 십사분의 육, 칠분의 삼. 잠깐 답 좀 컨닝할게요. 이 맞네요. 조금 더럽습니다. 여기 칠분의 삼. 그 다음에 여기다 넣읍시다. 그러면 일은 칠분의 열여덟 플러스 이 비, 따라서 이 비가 칠분의 칠 마이너스 칠분의 십팔 마이너스 칠분의 십일, B는 마이너스 십사분의 십일이요? 답은 칠분의 삼 콤마 마이너스 십사분의 십일 콤마 영입니다. 예, 조금 더러운데 예, 뭐 이렇게 푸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팔 번 볼까요? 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모서리 길이가 삼인 정육면체의 삼각형 비이디의 무게중심이 대각선 에이지를 일 대 M으로 내분한다고 합니다. 음, 뭔가 복잡해 보이는데 무게중심과 내분점, 좌표 구하는 게 되게 편하겠네요. 자, 그러면 아예 축을 좀 잡읍시다. 여기 제가 이쪽을 X축, 이쪽을 Y축, 이쪽을 Z축, 이렇게 Z축을 잡아주시면 좀 편할 것 같아요. 그러면 좌표 잡기 편하죠. 먼저 여기 이라는 점은 영, 영, 영. 그리고 지금 한 변의 길이가 삼입니다. 자, 그럼 여기 B라는 점은 삼, 영, 삼. 그 다음에 여기 D라는 점은 영, 삼, 삼. 그럼 여기서 바로 무게중심 여러분들이 뽑을 수 있겠죠? 무게중심 G라는 점은 슉. 자, 무게중심은 세 개 더해서 삼으로 나누니까 일, 어, 세 개 더해서 삼으로 나누니까 일, 세 개 더해서 삼으로 나누니까 일, 일, 이가 무게중심이고요. 그 다음에 A라는 좌표는 영, 영, 삼. 그 다음에 G라는 좌표는 삼, 삼, 영입니다. 그러면 지금 이렇게 A와 G를 관통하는데, 아이고 죄송합니다. 여기는 G라고 안 하고 무게중심이라고 할까요? 여기 G가 있었네요. 몰랐습니다. 자, 그랬을 때 몇 대 몇으로 내분했으면 좋겠다고 했냐면 일 대 M으로 내분했으면 좋겠다고 하네요. 뭐 일 대 M으로 하면 되죠. 그러면은. 자, 그럼 내봅시다. 자, 요 점과 요 점을 일 대 M으로 내분하면 일 플러스 M분의 음, 대각선으로 크로스 곱하면 삼 플러스 영, 콤마, 그 다음에 일 플러스 M분의 삼 플러스 영, 그 다음에 일 플러스 M분의 삼 엠이네요. 자, 이게 일, 일, 이가 돼야 되니까요. 음, 그러면 M이 이가 되겠네요. M이 이가 되면 일, 일, 삼분의 육, 이가 되겠네요. 따라서 M은 이다. 음, 이렇게 여러분들이 편하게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구 번으로 갈게요.
자, 점 A와 어, 구 위로 움직이는 점 P 사이의 거리 최대값을 M, 최소값을 small m이라고 할 때 large M 플러스 곱하기 small m의 값을 구해달래요. 자, 지금 보면 먼저 구가 나왔는데 분석해야 돼요. x제곱, y제곱, z제곱, 마이너스 사엑스, 마이너스 육와이, 플러스 이제트, 플러스 십은 영. 우선 구를 좀 분석합시다. 자, 그러면 어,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기 위해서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, 음. 그 다음에 y제곱 마이너스 육와이 플러스 구 마이너스 구 y제곱 했고요. z제곱 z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이제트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, 그 다음에 남는 거 십 이렇게 쓰면 되겠죠? 자, 그럼 정리해 봅시다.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삼의 제곱 z 플러스 일의 제곱, 그 다음에 마이너스 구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십 없어지니까 사만, 마이너스 사만 이항해서 사가 되겠네요. 자, 그럼 다시 말하면 얘는 이, 삼, 마이너스 일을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이 이인 구예요. 자, 근데 문제에서 뭘 물어봤냐면 이 구로 움직이는, 구 위로 움직이는 점인데 여기 어딘가 있습니다. 자, 근데 점 사, 오, 삼 아마 밖에 있을 것 같아요. 왜냐면 두 점 사이 거리를 구해보면 루트 사 플러스 사 플러스 십육, 루트 이십사네요. 반지름 이보다 크니까 얘는 밖에 있습니다. 어, 구해놓은 김에 씁시다. 중심까지 해서 여기까지가 루트 이십사예요. 그러면 가장 가까운 데와 가장 먼 데는 어디 있겠어요? 가장 가까운 데는 여기, 여기 제일 짧은 데 여기죠? 그러니까 small m은 루트 이십사에서 반지름을 뺀 여기가 제일 가까울 겁니다. 자, 그리고 뭐 이런 데서도 움직여봐도 거리가 조금 더 길어지다가 어디가 제일 길 거냐면 제일 멀리 중심 관통하고 여기겠죠? 그러면 large M은 루트 이십사 플러스 반지름 이겠네요. 그럼 문제에서 뭘 물어봤냐면 large M small m 곱하라고 했어요. large M 곱하기 small m. 그럼 이십사 마이너스 사니까 답은 이십이 되겠네요. 답은 이십이 됩니다. 자, 구 번까지 정리해 주시고요. 끊었다가 십 번부터 이어서 가겠습니다.